안녕하세요. 초여름 날씨가 됐습니다. 날씨가 좀 더운데. 자, 오늘은 일주론 중에서 임오일주에 대해서 한번 공부를 해보자고요. 자, 임오는 이제 글씨 그대로 천간에는 밤, 그 다음에 지지에는 낮, 이렇게 다 어둠과 밝음이 교차하는 것, 혼재되어 있는 이제 그런 상태입니다. 자, 구독은 무료입니다. 구독을 꼭 눌러주시면 힘이 불끈 솟아납니다. 열심히 하겠습니다. 자, 오늘은 임오일주에 대해서 이제 공부를 해보자고요. 지장간에 보면 병지정이 있죠. 그래서 이제 편재와 정관과 정재가 혼재되어 있는데, 이 추구하는, 지장간이 추구하는 속마음이 대체적으로 이제 강한 편이에요. 다른 거에 비해서는. 그 편재와 정재는 이제 강하고 정관은 이제 보통이다. 이제 이렇게 볼 수 있고, 자, 임오가 12운성으로 임이 오를 만나면 이제 태지에 있고요. 12신살은 이제 지지로 위주로 보는 거니까 인오술에서 이제 장성, 그 다음에 이 탕화살이라는 거는 일지에 오하고 인과 축이 있을 때 탕화살이라고 그래요. 그 탕화는 뭐 보통 잘 아시겠지만 불과 관련된 거, 무슨 뭐 화약, 그 다음에 뭐 어떤 총, 이제 그런 거 이제 관련돼 있죠. 그래서 가스 중독, 대부분 이제 이 탕화가 있으면 조금 염세주의적이에요. 그래서 가끔 죽고 싶다는 얘기를 아무 생각 없이 하는 것 같은데 듣는 사람은 어떻게 돼요? 가슴이 어떻게 돼요? 철렁하죠. 특히 자식들이 엄마 나 죽고 싶어 그러면 어떻게 돼요? 이거 정말 심각한 거거든요. 근데 본인은 그렇게 심각한 걸 몰라요. 이 탕화살은 약간 비관적, 염세적이고. 이 비인은 양인이 충되는 거예요. 자, 임자가 양인이죠. 그러니까 좌우 충이 되죠. 이때 이 비인이라고 그래. 네, 비인. 이 비인 같은 경우는 기본적으로 어떤 지속성이 좀 부족해. 그리고 변동이 심하고 약간 권태 같은 걸 느낀다는 거예요. 자, 이 녹마 동향은 여기도 녹마 동향을 써놨죠. 이 녹과 마, 요거, 이 녹이라는 건 우리가 보통 이 국가의 녹을 먹는다 그러죠. 이 돈을 얘기하는 거. 요거는 어떤 관을 얘기하는 거. 재관이 같은. 자, 재관의 뿌리가 같죠. 여기 보면 재와 요 관의 뿌리가 같다는 거예요. 그 다음에 이제 공망은 임오가 19번이에요. 그러니까 21번, 22번이니까 갑신, 을유니까 신유가 공망. 이렇게 돼 있고요. 자, 세운의 변화를 보면 인오술. 요건 이제 삼합이죠. 요때는 이동, 변동, 그 다음에 이사수가 있다. 이렇게 보시면 돼요. 그 다음에 축년은 축오 원진이면서 귀문. 항상 말씀드리지만 원진과 귀문이 겹쳐서 작용하기 때문에 작용력이 좀 강하다고 보시면 돼요.
정신질환, 특히 신경이 예민하고 쇠약한 상태. 그래서 자, 귀문 같은 경우는 좀 긍정적으로 해석을 하면은 초기 발달됐다고 보시면 돼. 그래서 뭐 예지몽 같은 것도 있고, 특히 역학을 하시는 분 중에서는 귀문이 있으신 분들은 실질적으로 공부한 거에 비해서는 어떤 감, 어떤 초기 발달돼서 소위 잘 맞춘다 하는 그런 기운이 있다는 거예요. 자, 자년에는 좌우 충이 되죠. 이때는 이 충이, 자, 이 배우자 자리에 충이 걸린다는 거는 이 가정풍파 혹은 수술수, 이동수, 관재구설 같은 게 있다는 거예요. 미 같은 경우는 오미에서 자, 육합도 되지만 이것이 이제 어떤 방합 개념으로도 볼 수 있어요. 자, 육합의 개념은 일반적으로 이성의 만남 혹은 이제 결혼운이라고 볼 수도 있죠. 우리가 흉운이라고 하는 건 이제 천관, 정임, 병임, 충이 되죠. 좌우 충이 되고, 그 다음에 토극수, 좌오충, 이렇게 천극지충, 이제 그런 걸 보통 우리 운이 안 좋다고 얘기해요. 특히 임오 같은 경우는 좀 낭만적인 어떤 느낌도 있죠. 이게 호수에 잠긴 달빛이라는 거야. 자, 요거 호수죠. 요 오화는 하늘로 올라가면 정화잖아요. 정화. 그 정화가 보통 달빛, 촛불, 난로, 어떤 등대불, 이렇게 뭔가 상당히 이 어감에서 느끼는 게 어떤 낭만적인 어떤 시어적인 느낌이 들죠. 호수에 잠긴 달빛, 임오, 다정다감하다. 그래서 농마동양, 노력 이외의 복록과 행운이 있다. 이거는 좋은 거죠. 우리가 보통 뭐 천을귀인이 있다 그러죠. 하늘의 기운이 날 도와준다. 천우신조. 어둠과 밝음이 혼재된 상. 요건 어둡고 요건 밝음이니까. 요건 수, 요건 화. 비밀과 능청스러운 면모가 있고 호색하여 풍파 겪어도 이별은 드물다. 이 복록이 있기 때문에 한때 탈선해서 어떤 잘못된 길을 좀 가다가도 좀 고통이 있는데 이별수까지는 안 간다는 거예요. 이게 기본적으로. 이게 바로 이 자체가 노력 이외에 복록이 있기 때문에 그런 걸 느낄 수 있다는 거야. 자, 요걸 우리가 흑마라고 돼요. 요건 말이고 요건 어둠이죠. 흑마는 심신이 분주한 가운데 안락함을 또 추구한다. 물과 관련이 깊은 업종에 종사하는 사람이 많다. 자, 요게 큰 물이죠. 그래서 물과 관련된 일, 어둠. 예를 들어서 늦게 밤에 어떤 일에 종사하는 사람들, 혹은 물과 관련됐으니까 뭐 바다, 혹은 호수, 그 다음에 강물 같은 데서 관련된 거니까 어떤 어업에 종사할 수도 있고, 혹은 해산물을 교역할 수도 있고, 그렇게 볼 수 있다는 거예요. 자, 여자 사주를 하나 보면은요, 갑신년 계미월 임오일 신사시에 태어났는데 여기 임오 이렇게 돼 있죠. 자, 여자 사주에서 이거 나이가 좀 드신 분인데 이런 경우는 보면은, 자, 임수가 가장 그리워하는 게 이 병화거든요. 병화가 있어야 임수가 할 일이 있고, 또 임수는 기본적으로 병화 있을 때 본인이 할 일이 있고, 또 경금이 있을 때 좋고 신금이 있을 때 좋다. 그러니까 임수가 할 일이 많죠. 자, 이런 경우는 기본적으로 동식물을 키운다. 두 번째는 이 재를 추구하는 마음이 강하죠. 수국, 이 병화가 수국화니까. 그래서 이 병화를 만났을 때 임수가 가장, 자, 병화를 드러내기도 하지만 임수 자체도 할 일이 있다는 거예요. 그래서 여기서 특히 신금 같은 경우는 여기에 운에서 병화가 왔을 때 신금이 빛이 나는 거죠. 자, 운에서 와서 나를 빛을 주고 임수로 나를 깨끗하게 씻어주니까 이럴 때 신금이 가장 좋은 상태, 즉 돈과 명예를 같이 얻을 수 있는 그런 운이라고 보시면 돼요. 그 다음에 임수 입장에서 보면은 지지에 지금 돈이 많죠. 사오미 상당히 강한 이 사오미 방합으로 재를 크게 이루고 있는데 약간 신약할 수도 있다, 이런 경우에는. 물론 여기에 뿌리가 있죠. 이렇게 뿌리가 있고 계수 겁재도 같이 있고 요 신금이 생을 해주지만 너무 강한 물이기 때문에 이런 경우는 그래도 이 재를 충분히 취할 수는 있는데, 실질적으로 보면은 요게 이제 요게 식신이잖아요. 그러니까 가장 좋은 틀은 이렇게 쫙 갖춰져 있는데, 자, 물상에서 보면은 이게 지금 화가 있을 때, 병화가 떠 있을 때 그런 걸 취할 수 있는 입장이 되고, 그렇죠? 네, 그래서 그런 게 좀 아쉽고, 임오일주가 갖는 뜻이 이제 위에서 봤지만 기본적으로 이 농마 동향이라는 거, 재와 돈을 같이 겸비할 수 있는 거. 그러니까 여기 재는 충분히 있죠, 이 상태에서. 그죠? 기본적으로. 그 다음에 좀 이제 이 갑목이, 자, 요 갑목 자체가 생명체이기 때문에 뿌리를 내려야 되는데 직접적으로 뿌리 내기 상당히 힘들죠. 옆에 토가 있는데 이게 또 열토고, 이게 지금 다 불로 되어 있잖아요. 그러니까 이 실제로 이 생명체가 좀 생존의 위협을 느낀다는 거예요. 이 바위 위에서 뿌리를 내려야 되는데 을목 같은 경우는 그런 대로 어렵지만 가능한데 이 갑목은 내릴 수가 없죠.
그래서 생명체가 어떤 위협을 느낀다는 건 이 임수 일간 자체가 위협을 느낀다 그렇게 보셔도 돼요. 네, 그런 면에서는 조금요, 생명체가 안전하게 자랄 수 있는 환경이 되지 못한 거. 여러 가지 요인이 되죠. 지지에 내가 뿌리내릴 완전한 흙이 없고 또 광합성 작용을 할 수 있는 태양이 떠 있지 않다는 것은 이 갑목이 제대로 클 수 있는 나무 입장이 아니다. 이렇게 보시면 돼요. 그래서 오늘 임오일주에 대해서 공부를 하고 4월 9일 날, 4월 9일 날은 이제, 자, 이제 선택할 여지가 없네. 딱 한 장 남아 있어요. 4월 9일 날. 자, 육십갑자가 이제 그렇게 많아 보였는데, 정미일주를 이제 다음 4월 9일 날 정미일주에 대해서 이제 공부를 하면서 육십갑자는 이렇게 한번 한 바퀴 다 이제 돌았다고 보시면 되고, 자, 계속해서 제가 이제 설명드린 것처럼 기본적으로 요런 틀만 딱 이렇게 어느 정도 이렇게 기억하고 계시면요, 어떤 육십갑자를 여기에 대입해도 이렇게 그렇게 당황하지 않고 좀 풀어나갈 수 있는 이제 그런 실력이 쌓여 있을지라고 이제 믿습니다. 그동안 육십갑자 공부하시느라고 수고 많으셨습니다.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.